자, 제곱들을 전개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곱셈 공식이죠. A 플러스 B의 제곱. 근데 얘하고 얘하고 같은 공식입니다. 얘하고 같은 공식인데, 자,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일단은 제곱이기 때문에 각각 제곱해서 더합니다. A도 제곱해서 더하고 각각 B도 제곱해서 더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곱한 거, A하고 B를 곱한 거에 두 배가 뒤에 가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보, 하면 됩니다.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요. 에이비를 곱한 거에 두 배가 뒤에 가서 붙는다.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건 A의 제곱, 각각 제곱해서 더하면 돼요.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각각 둘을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한 거에 두 배가 여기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배가 들어올 건데 누구랑 누구랑 곱할 거냐면 이렇게 곱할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거 전개를 해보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보통 책에는 기술을 할 때 어떻게 되어 있냐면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고, 이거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둘이 같은 거죠. 어차피 이게 플러스 B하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둘을 곱하, 곱했을 때 하나는 플러스 B가 곱해진 거고 하나는 마이너스 B가 곱해진 거니까 결국에는 같은 공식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걸 전개를 해볼게요. 자, 이걸 전개를 하면 둘을 각각 일단 제곱할 거예요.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에 둘을 곱한 거에 두 배가 들어올 거예요. 둘을 곱해보면 지금 삼하고 x하고 곱했는데 이거의 두 배가 앞쪽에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둘을 곱한 거에 두 배. 여기 이 있죠? 여기 제곱 어차피 그걸로 계산, 그렇게 외우면 훨씬 더 편해요. 자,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가 정답입니다. 자, 이거를 할 때는 그럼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자, 각각 일단 제곱해서 더할 겁니다. 그러면 a의 제곱이고요. 지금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사비의 제곱 이렇게 들어왔겠죠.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의 두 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이비 이렇게 들어왔겠죠. 이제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전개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자, 각각 제곱해서 더하겠습니다. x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칠와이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십구와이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둘을 곱해보니까 마이너스 칠엑스와이인데 두 배, 마이너스 십사엑스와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일단은 각각 제곱해서 더한다. 어차피 제곱해야 되니까 각각 제곱해서 더한다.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에 두 배를 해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